배우 김우빈 씨가 따뜻한 선행을 이어가며 훈훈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김우빈 씨는 서울 아산병원 어린이병동에 깜짝 크리스마스 선물을 기부했습니다. 그는 약 200명의 환아들을 위해 그림 그리기 세트와 목도리 등을 준비했으며, 이 사실은 한 환아 가족의 SNS를 통해 알려지면서 더욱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김우빈 씨는 선물과 함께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꼭 또 한 번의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요. 2026년에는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이 있길 기도할게요, 우빈 삼촌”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실 김우빈 씨의 어린이 병동 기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소속사 AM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그는 지난 2022년부터 올해까지 4년째 서울 아산병원 어린이 병동에 크리스마스 선물을 전달하고, 소아암 환우들을 위한 기부금도 꾸준히 전달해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우빈 씨는 2014년부터 저소득 청소년들을 위한 익명 기부를 11년째 이어오고 있으며, 코로나19, 산불, 수해 등 사회적 재난을 겪은 이재민들을 위한 성금 기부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누적 기부액이 12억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20일 배우 신민아 씨와 결혼한 김우빈 씨는 신민아 씨와 함께 꾸준한 기부 활동을 통해 사회에 공헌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식에 앞서 한림화상재단, 서울아산병원, 좋은 벗들 등 여러 기관에 총 3억 원의 기부금을 전달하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김우빈 씨와 신민아 씨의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들의 따뜻한 나눔이 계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